Dolphins call and we reply. 그들의 삶을 비춰줄게. From past to now and days ahead. 끝까지 함께 할 거야. Dolphins call and we reply. 그들의 삶을 비춰줄게. From past to now and days ahead. 끝까지 함께 할 거야. Dolphins call and we reply. 그들의 삶을 비춰줄게. From past to now and days ahead. 끝까지 함께 할 거야. Oh, and we reply to blue. Forever in Jeju's blue.
더테마엘렌에서 시작됩니다. 우리는 4K 고화질 드론 촬영과 국내 최초 특허 출원 편집 플랫폼으로 여행의 한 장면을 작품으로 바꿉니다. 제주를 찾은 당신의 특별한 하루, 스노클링, 요트, 승마, 숲 여행까지 당신이 주인공이 되는 시네마틱 영상으로 기록합니다.
오늘 제주도 바람 정말 최고예요.
누구나 찍을 수 있지만 아무나 작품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. 더테마엘렌은 단 한 번의 여행을 평생 간직할 영상으로 완성합니다.